멸치는 머리와 내장 제거가 필요 없는 볶음용 멸치로 백오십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아무것도 넣지 않고 약불에 멸치를 이 분 정도만 볶아주겠습니다. 멸치를 볶아주면서 수분을 날려서 혹시 날 수 있는 비린내를 없애주는 겁니다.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도 좋지만 팬에 저어주면서 볶아주면 수분과 비린내가 완벽하게 날아갑니다. 이 분 볶아서 수분과 비린내를 없앤 다음 식용유를 세 스푼 넣어주세요. 이제부터 불은 센 불로 올려주겠습니다. 식용유를 넣어서 멸치를 살짝 볶아준 다음 다진 마늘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마늘을 미리 넣어서 기름에 볶아주어야 마늘이 살짝 튀겨져서 맛과 식감이 더 좋습니다. 살짝 볶아서 마늘향이 올라오면 이제 간을 해줄게요. 먼저 황설탕 한 스푼입니다. 설탕을 미리 넣어서 볶아주면 단맛의 풍미가 멸치에 쏙쏙 들어가서 멸치 맛이 좋아집니다. 액젓도 한 스푼 넣어주겠습니다. 간장은 두 스푼을 넣어주세요. 액젓과 간장을 볶아주면 진한 맛을 내줍니다. 이제 감칠맛도 올려줘야죠. 미원 조금과 멸치다시다 역시 조금, 황태가루도 조금만 넣어주세요. 볶음 요리에 황태가루나 표고가루를 넣어주면 좋습니다. 그렇지만 이런 게 없다면 패스해도 괜찮습니다. 올리고당은 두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그런데 이대로면 조금은 밋밋합니다. 멸치볶음에 맛과 영양을 좀 더 올려주겠습니다. 바로 꽈리고추입니다. 멸치볶음의 꽈리고추는 찰떡궁합입니다. 밋밋한 멸치볶음의 맛을 올려주고 보기에도 좋습니다. 꽈리고추는 살짝만 볶아주세요. 그래야지 아삭한 식감을 살릴 수 있습니다. 고소한 맛이 좋게 참깨도 한 스푼 넣어주겠습니다. 이제 일 분 정도만 볶아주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.
자, 이렇게 꽈리고추 멸치볶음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멸치의 풍부한 영양과 단짠의 양념, 매콤한 꽈리고추가 만나 쉽사리 반찬 한 가지가 만들어졌습니다. 반찬은 그때그때 쉽게 쉽게 만들어서 먹어야 가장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꽈리고추 멸치볶음을 만들어 보세요. 쉽게 만들지만 맛있는 반찬 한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보여드린 꽈리고추 멸치볶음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착한밥상티비의 셰프킹이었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